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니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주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는 영광의 시간, 그 은혜의 복됨이 선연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임재에 대한 증언에 이어 그분이 촛대 사이 교회 가운데 함께 거하심을 드러내주고 있는 단락으로 이제 이 교회를 지키는 믿음의 역사가 이 거룩한 전쟁으로 나타나 이 단락과 상응되는 단락은 신부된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한 완전한 회복을 지향하고 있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에베소에서 서머나 버가모로 이어 네 번째 교회, 그래서 가장 긴 내용 중에 한가운데 있는 두아디라 교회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런 객관적인 구분을 통하여 살펴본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누구인가의 이 증언은 그 교회가 가지고는 삶에 대한 반증이기도 한 거죠. 불꽃 같은 눈으로 그리고 빛나는 주석의 발로 하나님의 엄정한 주의 분별, 그래서 그들을 믿음 앞에 바로 세우는 말씀이 들려지게 되는데 두아디라의 교회를 향한 핵심의 말씀은 거룩함을 지켜가라는 겁니다. 이 거룩함의 반대는 이제 이세벨 또는 발람, 니골라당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당대 로마 제국 안에서 스며 들어오는 그런 제국 신앙이죠. 종교적인 신비와 그 문화, 특별히 무역을 하고 경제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축제에 참여해야만 교제가 이루어지는데 그 축제를 외면하게 되면 경제적인 유대를 이루기 어렵죠. 왕따를 당하고 소외를 당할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상황을 우리가 그려보면 이 거룩을 지킨다는 말을 그저 우리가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그것만이 아니고 어쩌면 이 세상 문화하고의 단절을 의미하는, 어쩌면 목숨을 걸어야만 되는, 일본에 선교하시는 분이 선교 사역을 하며 마을 축제가 있는데 그 마을 축제가 다 종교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다 돈을 내야 되고 다 거기 가서 그것을 함께 짊어지고 축하하고 박수치고 놀이하고 그런 것에 빠지게 되면 아예 그 사회 또 마을에서 외면을 당하니까 참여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게 근자에 일어나는 현실 문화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어가지만 어느 교회는 이게 생명을 건 믿음의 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 싸움을 하다가 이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에베소 교회하고 정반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을 지켜가야 될 그 싸움을 진리를 지켜감으로 사랑을 잃어버린 반면 여기 두아디라 교회는 그 시대 안에 사랑과 평화의 공전을 꾀하느라고 진리를 잃어버린 거지요. 어쩌면 우리들이 주님을 섬겨가며 개인도 교회도 언제나 이 혼란한 믿음의 줄타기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생명을 건 씨름을 가지고 내가 사랑을 택해야 되는지 진리를 택해야 되는지가 늘 선택 상황이거든요. 내가 오래 참아야 되는가? 아니면 진리의 외침을 가지고 그것을 공박하고 맞서 싸워야 되는가? 간단한 문제가 아닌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생각하시며 말씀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분명히 예수님은 이 불꽃 같은 눈으로 그들의 삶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여기 요 내용 안에 우리는 에베소의 말씀을, 에베소 교회의 말씀을 다 기억하고 있죠. 여기에 이제 사업이란 말을 뺐는데 그 사업이란 말은 일반적으로 일입니다. 요한이 쓰고 있는 요한복음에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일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거는 주로 그리스도와 관계된 그런 의미를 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문맥 상황에 따라서 언제나 다른 개념으로도 쓰여질 수 있다는 걸 주의해 가면서 어쨌든 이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안에 우리는 에베소 교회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 교회는 이 믿음의 일을 하면서 그만 진리를 지키느라고 거룩함을 지킨다는 열정 때문에 그 진리의 부딪힘 속에 많은 갈등 속에 정작 사랑을 잃어버리고 그 안타까운 주님의 책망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여기 이 두아디라 교회는 이 사랑과 믿음과 섬기가 있네. 그리고 그의 나중까지 처음보다 내 나중 행위가 많도다. 하나님 앞에 선한 칭찬을 받았습니다. 한 가지 사회 속에서 만연하는 이런 우상제물과 음행으로 표상이 되고 있는 이세벨, 요한계시록에서 세상을 표상하는, 우리가 열왕기의 말씀 앞에서 아세라 바알 종교의 여사제 이세벨이 와서 북이스라엘뿐 아니라 남유다까지 절체절명의 위기로 몰아놓은 악의 화신이죠. 그 우상제물과 음행이 그들 사회 속에 만연할 때 두아디라 교회는 그것을 에베소 교회처럼 딱 잘라서 구분해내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사탄의 깊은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지만 고대 사회는 모든 종교 안에, 문화 안에, 동네 축제 안에, 그 안에 신비 종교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그래서 고대 종교 안에 수도 없이 많은 신화와 종교와 문화와 일상이 배어져 있는데 거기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가지고 자기를 지키는 일들이 얼마나 힘들었던가. 또 실제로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 문제로 교회가 분열이 일었던 것처럼 이 독재 권력 앞에 교회가 중심을 잡지 못해서 사회의 지탄을 받는 일들이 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이 사실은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주님보다는 돈을 사랑하고 교회가 섬김보다는 이 교회 안에 자기 주장을 앞세우는 오만한 지도력이 만연한 것은 제가 자주 슬프게 말한 반장 문화, 우리는 완장 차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는 속성이 너무 커서 이 감투가 있어야 교회가 움직여지는 이런 비극은 이 이세벨과 뭐가 다른 게 있겠습니까? 그것에 대하여 엄정한 불꽃 같은 눈으로 심판하시고 회개를 외칩니다. 회개를 외치고 그 에베소 교회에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넘기리라는 엄정한 심판의 교훈처럼 음행에 대한 회개를 외치며 22절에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그래서 그 침상이 환난이 되기도 하고 간음의 자리가 되어서 우상숭배하고 음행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로 역병이나 환난으로 내동댕이 치는, 그들의 침상을 더럽게 하고 그 부정함에 하나님의 저주를 쏟아넣는 그 경고의 말씀이 여기 들려지게 되고, 그 세상과 타협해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시대적인 비극 그대로 여기 지금 힘겨운 믿음의 싸움을 예수님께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믿음 발을 굳게 잡으라. 그 처음에 주님의 일에 참여했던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그 인내를 마지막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것을 지켜 행하라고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라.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사실은 다스린다는 이 말이 목양을 한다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다스린다고 말하면 힘의 지배를 상상할 수밖에 없잖아요. 오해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이것은 시편 2편에 나타난 세상의 권력이 주님의 나라를 지배하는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어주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이야기해주는 증언으로 여기 지금 이 시편의 말씀이 여기 두아디라 교회의 말씀 앞에 울림이 되고 있고, 새벽별이 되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드러내주는 영광의 약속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새벽별은 이사야 12장에 하늘에서 떨어진 악의 세력으로서의 바벨론 왕의 이미지도 있지만, 광명한 새벽별로서 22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표현하는 어구로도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세벨의 덫, 세상과 교회에 한 발을 디디고 적당히 예수 믿는 삶에 대한 엄정한 그 불꽃 같은 눈앞에 심판의 두려움으로 깨어있기를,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지 말고 생명을 건 믿음의 싸움을 가지고 주님의 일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일에 바로 설 것을 가르치고 만국 권세를 주고 새벽별처럼 빛을 비추게 할 것이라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희망이 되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기도의 시간이 복되기를 바랍니다.